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식 참견 시점의 주참시입니다. 자, 금주 출발하는 구간 속에서 현대로템이 지난주 주후반의 이틀간의 조정폭 정도를 충분히 만회할 정도로 장중한테 21만 4천원까지 고점을 찍었다가 현재가도 5.2% 상승한 21만 2천원에 급반등이 유입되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물론 오늘 현대로템뿐만 아니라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LIG 넥스원 그리고 한국항공우주 그리고 플러스 K방산과 관련된 ETF도 모두 방산주들 섹터 자체가 급반등에 좀 전개가 되는 그런 모습인데, 자, 금주 이제 20일부터 금일부터 24일까지 경기 킨텍스에서 개최되는 아덱스 2호를 통해서, 즉 국제항공우주 및 방위산업 전시회죠. 종합 방산기업의 비전을 동사도 제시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동사는 최첨단 인공지능이죠. AI 모빌리티 구현을 주제로 전시관을 꾸려서 지상무기체계와 항공우주 분야, 여기다가 AI와 수소 모빌리티를 포함해서 defense solution 부분에 좀 다양한 제품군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공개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물론 에탄, 메탄 엔진과 극초음속 이중 램제트 엔진 등 우주 발사체와 유도 무기 등 비행체에 탑재되어질 수 있는 항공 우주 사업의 주요 제품들도 처음으로 공개할 예정인데, 또한 이뿐만 아니라 주력 제품군인 바로 차륜형 장갑차에 수소 플랫폼을 장착한 수소 차륜형 장갑차도 전시하고, 또 폴란드향의 K2PL 모델이죠. 이 K2PL 모델도 국내에서 처음으로 실물도 첫 선을 좀 보였습니다. 순수한 국내 기술로 정부 국정과제죠. K-스페이스의 도전과 함께 일단 이 부분 쪽을 좀 선도해가면서 미래 경쟁력을 한층 더 강화하는 그런 계기의 전시회가 될 것으로 또 활용을 또 해볼 것으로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방산주 섹터가 금일 이렇게 강하게 또 올랐던 이유는 여러 가지 이슈가 좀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일단 국내 주식시장 자체가 오전장에 좀 출렁거림을 보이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지수 자체가 3,800포인트를 뛰어넘을 정도로 연중 지수의 최고치를 기록하는 구간 속에서 지난주 같은 경우는 좀 방산주를 좀 제외하고 반도체 대장주 또 자동차 대표주 2차전지 관련주로 순환매가 좀 빠르게 유입되어지는 그런 모습인데, 다시 한번 방산주들 쪽에 결국 실적적인 성장성과 관련해서 이와 같은 수주 모멘텀까지도 기대가 되어지면서 방산주 쪽에 수급이 유입이 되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또한 하마스의 일단 무장 해제와 관련해서 하마스가 무장 해제는 불가하다라는 그런 입장을 좀 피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과 하마스, 즉 전쟁의 종식의 2단계로 나아가는데 좀 난항이 예상된 소식도 방산주에 좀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일단 방산주 섹터의 좀 긍정적 수급 자체가 금일 현대 로템의 수급에서 외국인과 기관들의 좀 강하지는 않지만 동반적인 순매수로 유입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뭐 지난주 같은 경우는 주 후반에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한 차례 또 동반적인 순매도를 보였다가 지난 주말 같은 경우는 외국인은 매수에 가담을 해서 좀 전환했지만 기관들이 이틀 연속해서 매도에 나섰지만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기관과 외국인들이 동일하게 쌍끌이 매수가 지난 10월 15일 이후에 다시 한번 가담이 되어지는데 일단 매수의 강도 자체는 아직은 좀 강하지 않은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일단 외국인들의 지분율 자체는 32.8%, 이제 33%까지 아직은 돌파해서 안착을 시켜주지 못하고 있는데 기관 투자자들의 1개월 된 포지션 자체는 아직까지도 수량 기준에 순매도의 포지션이 좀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일단 외국인들의 지분율 자체는 큰 변화가 없이 32% 후반대에서 지분율 유지 중이지만 기관들이 아직까지도 매수를 좀 적극적으로 전환하지 못하고 있어서 섹터별 순환매 장세를 좀 감안해 볼 때 수급의 좀 변화의 여지도 좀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스라엘과 트럼프의 어떤 중재의 어떤 그 9일 만에 하마스가 다시 한번 먼저 협정을 하마스가 위반했다라고 비판하고 가자 지구의 공습을 재개해서 중동발의 군사적 긴장감이 다시 한번 고조가 되어지고 있는데 일단 하마스는 과도기간 내에서 가자 지구의 보안과 관련된 통제를 유지할 계획을 좀 밝혔는데 미국이 군사 개입과 관련된 가능성 등을 지난주에 좀 내세웠던 그런 모습이니까 이런 반발이 거세질 경우에 다시 한번 중동발의 지정학 리스크 자체가 다시 한번 재개가 되어졌을 때 방산주 수급에 그렇게 나쁘게 작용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제 3분기의 실적이죠. 일단 상향된 시장 컨센서스의 호실적이 전망이 되고 있고 또 하반기에 동사 같은 경우는 루마니아부터 시작해서 또 노르웨이부터 유럽 지역의 추가적인 디펜스 솔루션의 수주 공급 계약과 더불어 금주 24일 날 이라크의 어떤 그 K2 전차와 관련된 공급 계약 관련해서 풍문 및 보도에 대한 재해명 공시 자체가 24일 날 이내에 발표해야 되는 모습인데 일단 1개월 정도 더 미루어져서 세부적인 협의를 보아갈지 아니면 충분하게 올해 한 3개월 이내로 수주 공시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넉넉하게 수주 협상을 보이기 위해서 다시 한번 재해명 공시를 할지 이 부분 자체는 우리가 24일 이전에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일단 이라크의 어떤 중동발 수주와 관련된 가능성 자체는 훨씬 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좀 더 시그널 자체가 좀 강하게 좀 작용되지 않을까라는 부분입니다. 일단 긍정적인 신규 디펜스의 수주 전망의 모멘텀에다가 4분기에도 안정적인 해외 수출의 실적을 반영해서 지속적인 중장기적 실적의 우상향 전망 자체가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이라서 결국 실적 개선의 수주 모멘텀이 더해질 것으로 보여져서 증권사에서도 동사에 대해서 여전히 valuation적인 측면에서 저평가 인식을 일단 제시를 해가면서 목표 주가 자체도 20만 원대 후반대에서 계속적으로 TP를 좀 상향해 가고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현재 구간에서는 기술적으로 60일 이동평균선의 지지가가 좀 지켜지고 난 다음에 좀 반등이 들어오는 그런 모습인데, 아직까지 기술적으로 상단 부분에 약 21만 한 8천원 정도 전후 구간이죠. 20일 이동평균선의 저항 구간 자체를 돌파할 수 있을 정도의 거래량 자체의 볼륨이 좀 증가가 되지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서, 아까 구도상으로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주의 지수가 또다시 연중 최고치, 사상 최고치 지수의 랠리를 보여줬을 때 수급 자체가 좀 업종별로 손바뀜이 좀 빠르게 이끌어졌을 때 결국 현대로템도 이 가격대의 지지라인 자체를 좀 돌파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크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결과론적으로 9월 달에 동사 최고가 장중에 23만 3,500원의 9월 24일 날 고점 자체가 얼마만큼 빠른 시간 내에 돌파를 하느냐, 이 부분 정도가 좀 관건인 것 같고요. 결국은 시간 가치를 투여해 놓았을 때 이 가격을 돌파하고 난 다음에 최소한 25만 원 선 정도 구간까지 좀 더 한 단계 주가의 레벨업을 시켜주고, 거기서 수주와 또 실적 전망과 다양한 수급적인 부분 자체를 감안해 봤을 때 우리가 조금 더 증권가에서 내세우고 있는 약 30만 원 선 전후 구간이죠. 국내 증권사들이 내세우고 있는 목표가까지 오를 수 있는 여지도 우리가 시간을 좀 보아가면서 또 지지와 또 고점에서의 저항 라인 자체를 하나씩 좀 체크를 해 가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방산주의 흐름 자체가 또 주초반에 저가 매수가 유입이 되어지면서 일련의 이슈들도 좀 긍정적으로 작용해서 반등을 좀 주었던 그런 모습을 좀 우리가 좀 좋게 봐주셔야 될 것 같고, 여기서 일단 기술적으로 하단 부분에 61평선의 지지가가 좀 깨어져서 추세가 완연하게 일그러질 수 있는 그런 모습은 아니다 하더라도 조금 더 쉬었다가 되돌리는 구간 속에서 늦게 회복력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있겠지만, 오늘 좀 빠르게 반등을 주었다라는 부분 자체는 금주 들어서 좀 더 추가적으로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수를 좀 우리가 주목해 보시면서 긍정적인 접근 전략을 그대로 우리가 대응 기조를 이어가실 필요가 있다는 부분까지 오늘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힘들 내시고 현대로템은 여전히 주가가 좀 더 추가적으로 고점을 향해서 나아가야 되는 그런 모습이니까 다소의 단기적인 어떤 출렁임 정도를 우리가 감안한 그런 우상향 쪽에 포커스를 맞춰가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끝으로 신규 영상을 청취하신 분들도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을 통해서 다시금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